비밀 없는 스핑크스. 오스카 와일드 단편소설. 어느 오후 나는 파리의 라펙스 카페 바깥에 앉아서 화려한 옷과 초라한 옷들이 거리를 지나치는 것을 보고 있었다. 화이트 와인을 앞에 두고서 나는 오만한 부유함들과 가난함들이 만들어내는 기이한 풍경을 감상하고 있었다. 그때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내가 몸을 돌리자 제럴드 머치슨 경이 서 있는 것이 보였다. 10년 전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그를 처음 보는 것이었다. 나는 그를 다시 만나게 되어 무척 기뻐하면서 그와 즐겁게 악수를 했다. 옥스포드 대학교에서 우리는 친한 친구였다. 나는 그를 무척이나 좋아했고 그는 잘생기고 명랑하며 고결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 우리는 그가 언제나 진실만을 말하지만 않는다면 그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는 했다. 하지만 우리는 그의 지나친 솔직담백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존중하는 마음이 강했다. 나는 그가 많이 변했음을 알아차렸다. 그는 고민 속에서 방황하는 듯 했고 뭔가에 대해서 의욕을 느끼는 것 같았다. 그것은 요즘 유행하는 무종교적 회의주의 때문에 생긴 의욕은 아닌 것 같았다. 그는 스카치 위스키에 대한 믿음만큼이나 강하게 모세오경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문제가 여성과 관련되었다고 결론지었고 그에게 결혼을 했는지 물었다. 나는 여자를 좀처럼 이해할 수 없어. 그가 대답했다. 아, 나의 사랑하는 친구, 제럴드. 내가 말했다. 여자는 사랑의 대상이지 이해의 대상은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수는 없어. 그가 대답했다. 아무래도 요즘 뭔가 신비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군, 제럴드. 내가 소리쳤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봐. 잠깐 마차를 타자고. 그가 대답했다. 여기는 너무 시끄러워. 아니, 아니, 그 노란색 마차는 안 돼. 그것 말고 다른 색으로. 아 그래, 그 어두운 초록색이 좋겠군. 잠시 후 우리는 마들렌 거리로 향하는 도로 위를 마차를 타고 달리고 있었다. 지금 어디로 가는 것이지? 내가 말했다. 아, 어디든 상관없어. 그가 대답했다. 그래, 부와즈에 있는 식당으로 가자고. 거기에서 저녁 식사를 하면 좋겠어. 그리고 자네에 대해서 모든 것을 이야기해줘. 나는 자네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싶어. 내가 말했다. 자네의 문제에 대해서 말이야. 그가 주머니에서 은으로 도금된 작은 모로코 가죽 상자를 꺼내더니 나에게 건넸다. 나는 그것을 열었다. 안쪽에는 여자의 사진이 한 장 들어있었다. 그녀는 키가 크고 마른 몸매를 가졌고 커다랗고 멍한 눈빛과 느슨하게 풀어헤친 머릿결을 가진 그림처럼 아름다운 여자였다. 그녀는 마치 점술가처럼 보였고 풍성한 털에 둘러싸여 있었다.
그 얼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믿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하나? 그가 말했다. 나는 사진을 꼼꼼하게 살폈다. 내가 보기에 그것은 비밀을 가진 사람의 얼굴이었다. 하지만 그 비밀이 선한 것인지 사악한 것인지는 알 수 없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수많은 신비와 의혹 속에서 빚어진 아름다움이었고 그것은 심리적인 요인이었지 실체적인 것은 아니었다. 입술을 가로질러 흐르는 희미한 미소는 실제적으로 달콤하다고 하기에는 너무 미묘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그가 초조하게 물었다. 그녀는 담비 가죽에 쌓인 모나리자야. 내가 대답했다. 그녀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해줘. 지금은 안 돼. 그가 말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그리고 그가 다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웨이터가 커피를 가져오고 우리는 담배를 꺼내들면서 나는 제럴드에게 아까의 약속에 대해서 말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방 안 위아래로 두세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안락의자에 몸을 기대고 말을 시작했다. 어느 저녁, 그가 말했다. 오후 5시경 나는 본드거리를 걷고 있었어. 마차끼리의 충돌 사고가 나서 교통 전체가 멈춰진 상태였지. 인도 근처에 노란색의 작은 브라움이 서 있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내 관심이 그것으로 쏠렸지. 그 옆을 지나가는데 아까 자네에게 보여준 사진 속 여자가 마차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어. 나는 그 순간 그녀에게 매혹되었어. 그날 밤새도록 나는 그녀에 대해서 생각했고 그 다음 달까지도 나는 그 생각을 멈출 수 없었어. 나는 사고가 났던 거리를 왕복하면서 지나가는 모든 마차를 살폈어. 노란색 브라움을 찾으면서 말이야. 하지만 나의 미지의 여인을 찾지 못했어. 결국 나는 그녀가 단순한 환상 속 여자였다고 생각하기로 했어. 그 후 일주일이 지났을 때 나는 라스테일 부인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어. 저녁 식사는 8시였지만 8시 30분까지도 우리는 거실에서 기다려야만 했어. 마침내 하인이 나타나더니 문을 활짝 열면서 엘로이라는 이름의 부인이 도착했다고 알렸어. 그녀는 바로 내가 찾던 여자였어. 그녀는 아주 천천히 집 안으로 들어왔고 회색빛 주름 너머로 비치는 달빛처럼 보였어. 놀라울 정도의 행운 덕분에 나는 그녀를 데리고 저녁 식사 자리로 가게 되었어. 자리에 앉은 후 나는 순진하게 말했어. 얼마 전에 본드거리에서 당신을 본 것 같군요. 엘로이 부인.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나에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어. 제발 그렇게 크게 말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엿들을 수 있어요. 그녀와의 첫 마디가 그런 식으로 망쳐진 것에 대해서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바로 프랑스 연극들에 대한 이야기로 화제를 옮겼지. 그녀는 아주 작으면서도 낮은 음악적인 목소리로 말을 하더군.
그녀는 누군가가 이야기를 엿듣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같았어. 나는 사랑의 열정과 어리석음에 휩싸여 있었고 그녀를 감싸고 있는 신비함의 모호한 분위기에 호기심을 느꼈지. 저녁 식사를 마치자마자 그녀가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고 나는 그녀에게 한번 방문해도 될지 물었어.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는지 눈을 돌리더니 말했어. 그러시죠. 내일 5시 15분 전에 뵈어. 나는 라스테일 부인에게 그녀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사정했지. 하지만 내가 알아낼 수 있었던 것은 그녀가 미망인이고 공원거리 근처에 아름다운 집을 가지고 있다는 것 정도였어. 그리고 과학적인 지식으로 잘난 척하는 사람 한 명이 미망인들에 대한 잡담을 시작했지. 결혼 관계에 있어서 적자 생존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로 옮겨갈 즈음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갔어. 다음 날 나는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어서 공원거리로 갔어. 하지만 집사는 그녀가 방금 전에 외출을 했다고 말했어. 나는 우울하고 당황스러운 마음을 안고 사교 클럽으로 향했고 오랜 시간 고민한 끝에 그녀에게 편지를 썼지. 편지를 통해서 나는 다른 날 오후에 방문해도 되겠냐고 정중하게 물었지. 며칠 동안 나는 답신을 받지 못했어. 그리고 마침내 답신을 받았는데 그녀는 일요일 오후 4시에 집에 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끝에 이상한 말을 덧붙였어. 제발 이 주소로 저에게 편지를 쓰지 마세요. 나중에 만나게 되면 이유는 설명하겠어요. 일요일에 그녀가 나를 직접 맞이했는데 그녀는 완벽할 정도로 매력적이었어. 하지만 내가 떠나려는 순간 그녀가 나에게 사정을 하면서 다시 자신에게 편지를 쓴다면 다른 주소로 보내달라고 말했어. 그린 거리의 위테커 도서관, 녹스 부인 앞으로 보내달라는 것이었지. 그럴 이유가 있어요. 제가 내 집 주소로 편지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녀가 말했어. 그 겨울 동안 나는 굉장히 자주 그녀를 만났지만 뭔가 의혹의 분위기가 그녀를 떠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가끔씩 나는 그녀가 어떤 남자의 통제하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기도 했지만 그녀가 엄청나게 냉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추측을 믿기는 쉽지 않았지. 그녀를 둘러싼 신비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것은 너무 어려웠어. 그녀는 마치 박물관에 있는 수정과 같아서 어떤 때는 투명하지만 다른 때는 불투명한 모습을 보였거든. 마침내 나는 그녀에게 내 아내가 되어달라고 말하기로 결심했어. 나는 그녀를 방문하거나 그녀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보여주는 끊임없는 비밀에 지쳤고 그 상황을 끝내고 싶었던 거야. 나는 도서관 주소로 편지를 써서 다음 월요일 오후 6시에 나를 볼 수 있을지 물었어. 그녀는 그렇다고 대답했고 7개의 하늘을 모두 가진 듯한 기쁨이 나를 휩쓸었지. 나는 그녀에게 미쳐 있었지. 기이한 비밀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녀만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더더욱 그 의혹과 비밀이 내 마음을 상하게 했고 나를 미치게 만들었어. 도대체 어떤 운명이 나를 그런 길에 들어서게 한 것일까?
그래서 그 비밀을 밝혀냈나? 내가 외치듯 말했다. 아마도 그런 것 같아. 그가 대답했다. 자네 스스로 판단해 보라고. 월요일이 되었고 나는 삼촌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고 4시까지 메릴리본 거리에 머무르고 있었어. 자네도 알겠지만 우리 삼촌은 리젠트 공원 근처에 살지. 나는 피카딜리 광장 쪽으로 가려고 했고 더러운 거리들을 가로지르는 지름길을 선택했어. 걷던 중 갑자기 나는 내 앞에 엘로이 부인이 걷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 그녀는 짙은 베일을 쓰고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었어. 거리 끝에 있는 집으로 간 그녀가 계단을 오르더니 열쇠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 여기 그 비밀이 있구나. 나는 스스로에게 중얼거렸어. 그리고 서둘러서 그 집 앞으로 가서 주변을 샅샅이 살폈어. 방을 나누어 임대하는 종류의 집인 것 같더군. 계단에는 그녀가 떨어뜨린 손수건이 있었어. 나는 그것을 집어서 주머니에 넣었지. 그리고 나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기 시작했어. 마침내 나는 그녀를 몰래 훔쳐볼 권리가 나에게는 없다고 결론짓고 마차를 타고 사격 클럽으로 갔어. 그리고 6시에 그녀를 방문했어. 그녀는 소파에 누워 있었는데 얇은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가슴 부근에는 주름 잡힌 천 장식과 그녀가 좋아하는 신비한 월장석 장신구가 달려 있었어. 그녀는 상당히 사랑스러워 보였어. 당신을 보게 되어 기뻐요. 그녀가 말했어. 오늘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거든요. 나는 놀라서 그녀를 쳐다보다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서 그녀에게 건네주었어. 컴너 거리에 이것을 떨어뜨리셨더군요. 오늘 오후에 말이에요. 엘로이 부인. 나는 아주 차분하게 말했어. 그녀는 두려움에 젖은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지만 그 손수건은 받지 않았어. 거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죠? 내가 물었어. 당신이 무슨 권리로 나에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그녀가 반문했어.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의 권리로요. 내가 대답했어. 나는 오늘 여기에서 당신에게 내 부인이 되어달라고 청혼할 거예요. 그녀가 손으로 얼굴을 감싸더니 손가락 사이로 눈물의 강줄기가 흘러나왔어. 나에게 반드시 이야기해줘야 해요. 내가 말을 이었어. 그녀가 몸을 펴고 똑바로 서더니 나에게 눈빛을 맞추고 말했지. 당신에게 할 말은 없어요. 당신은 누군가를 만나러 거기를 간 거군요. 내가 소리쳤어. 그녀의 얼굴이 무서울 정도로 창백해졌지만 그녀는 말했어. 거기에서 누구를 만난 것이 아니에요. 도대체 진실을 말해줄 수 없나요? 내가 소리쳤어. 이미 진실을 말했어요. 그녀가 다시 대답했어. 나는 미쳐서 날뛰기 시작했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할 수도 없지만 끔찍한 말들을 그녀에게 퍼부었어. 마침내 나는 그 집을 달려나왔고 그녀가 다음날 나에게 편지를 썼어. 나는 편지를 열지도 않고 돌려보냈고 바로 노르웨이로 여행을 떠났어.
한 달 후 다시 돌아왔을 때 내가 신문기사에서 본 것은 엘로이 부인의 죽음이었어. 그녀는 오페라 극장에서 독감에 걸렸고 5일 후 폐렴으로 죽은 것이었어. 나는 은둔의 생활을 시작했고 아무도 만나지 않았지. 나는 그녀를 너무나도 사랑했어. 나는 그녀를 미친 듯이 사랑했어. 내가 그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신만이 아실 거야. 그래서 자네는 그 거리에 있는 집에도 다시 갔었나? 내가 물었다. 그래. 그가 대답했다. 어느 날 나는 컴너 거리로 갔어. 참을 수가 없더군. 의혹으로 인해서 나는 고문을 당하는 것처럼 느꼈거든. 내가 문을 두드리자 상당히 점잖은 외모를 가진 여인이 문을 열었어. 나는 잠시 빌릴 수 있는 방이 있을지 물었어. 아, 선생님. 거실의 작은 방은 임대되었었죠. 하지만 그 부인은 지난 3개월 동안 한 번도 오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보증금이 모두 소진되었으니까 선생님이 그 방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녀가 대답했어. 이 사람이 그 여자인가요? 내가 사진을 보여주면서 물었지. 맞아요. 그 여자분이 맞아요. 그녀가 외쳤어. 그분은 언제 다시 올까요? 그녀는 죽었습니다. 내가 대답했어. 아, 세상에나. 그럴 리가요. 그녀는 좋은 세입자였어요. 그녀는 일주일에 큰 돈을 내고서 그냥 그 방 안에서 앉아있기만 했거든요. 그녀가 그 방에서 누구를 만났나요? 내가 물었지. 하지만 하숙집 주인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었다고 확실하게 말했어. 그녀는 언제나 혼자서 왔고 다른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했지. 그럼 도대체 그녀는 그 방에서 무엇을 했죠? 내가 외쳤어. 그녀는 그냥 방 안에서 앉아서 책을 읽거나 가끔씩 차를 마셨어요. 그 여자가 대답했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 그래서 그녀에게 적당한 지폐 한 장을 건네고 그 집에서 나왔어. 도대체 그것이 무슨 의미인 것 같아? 그 집주인 여자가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믿을 수 있을까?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렇다면 왜 엘로이 부인이 거기를 간 것이지? 아, 제럴드. 내가 대답했다. 엘로이 부인은 그냥 신비로운 것을 엄청나게 좋아한 거야. 그녀는 그 방을 빌리고 두터운 베일을 쓰고 그 방으로 몰래 가면서 자신이 이야기 속 여주인공이라고 상상한 거야. 그녀는 비밀 자체에 매혹된 것이지. 하지만 그녀 자신은 비밀이 없는 스핑크스였다고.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 확신할 수 있어. 내가 대답했다. 그가 모로코 가죽 상자를 다시 집더니 열어서 사진을 계속해서 바라보았다. 과연 그랬을까? 결국 그가 한 말은 그것이 다였다. 비밀 없는 스핑크스. 오스카 와일드 지음. 위즈덤커넥트 출간.